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럼 저를 따라서 해주시겠습니까? 성도는 무엇으로 사는가? 예, 우리 옆에 분하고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사실은 톨스토이의 단편 소설을 좀 차용했습니다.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하는 그 소설이 있는데요. 이 소설의 결론은 사람은 마음속에 사랑이 있고 사람에겐 자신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아는 힘이 주어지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사랑으로 산다라고 이 톨스토이가 말을 합니다. 저는 이 성도는 무엇으로 사는가? 과연 성도는 무엇으로 살아가는 존재인가? 세상을 향해서 세상과 다른 차별성이 무엇인가? 이런 질문이 수학 공식처럼 대답이 주어지진 않지만 이것은 곧 본질에 관한 질문이기 때문에 오늘 이 질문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또한 교회는 무엇으로 존재하며 교회는 왜 존재하는가, 이것을 바울의 기도를 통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바울이 드린 첫 번째 기도는 속사람의 강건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본문 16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바울은 사실은 거칠 것이 없는 정말 항공모함 같은 그런 사람으로 우리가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왜? 가는 데마다 교회를 세웠고요. 가는 데마다 기적이 나타났고 쓰는 편지마다 다 성경이 되는 그런 사람이라서 그런지 너무 우리가 큰 사람에 관한 그런 이미지를 갖고 있는데요. 이 바울이 교회와 성도를 위해 기도했던 기도 제목이 무엇입니까? 세계 복음화나 거시적인 기도가 아니었어요. 어떤 기도입니까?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바울은 무엇보다 우리의 속사람이 건강해야 한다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무엇보다 속사람이 강건해야 합니다. 이 속사람이 건강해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속사람은 먹고 마시고 자고 이런 것은 겉사람의 영역이죠. 그러나 우리들의 속사람은 우리들의 생각, 마음, 영혼 이런 것들이 우리들의 속사람의 영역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무엇보다 기도했던 성도들을 향한 기도의 제목, 너희 속사람이 강건하기를 원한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속사람이 강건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 제일 처음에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무엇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바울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속사람이 강건하기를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무엇으로 사는 존재입니까? 성령으로 말미암아 사는 존재입니다. 성령이 아니고서는 성도가 되는 것이 아니에요. 성도라면, 이른바 성도라면, 모름지기 성도라면 성령으로 말미암아 속사람이 강건해야 성도인 것입니다. 이것이 본질이에요. 교회는 무엇이냐? 성령으로 말미암아 모든 성도들이 날마다 속사람이 날마다 새로워지는 것이 교회입니다. 이 바울이 고린도후서 4장 16절에서 말하죠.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 화면을 보시면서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면요, 날마다 날마다 속사람이 새로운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성령이 아니고선 우리 속사람이 변화되지 않습니다. 성령이 아니고선 우리 속사람이 건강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어렵게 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겉은 번지르르하고 속은 다 병들고 썩고 아픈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령을 모르기 때문에 속사람이 병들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기도를 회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간혹 그런 얘기를 들을 때가 있습니다. 아, 저 사람은 늘 한결같아. 아, 저분은 정말 늘 한결같아. 예, 제가 그런 얘기를 듣는다는 게 아니라 그런 사람들을 칭찬하거나 존경하는 사람을 향해서 그런 얘기를 할 때가 있죠. 한결같은 사람, 변함없는 사람. 특히 어떨 때 그렇습니까? 사람이 어려울 때나 잘 될 때나 성공할 때나 실패할 때나 그런 것과 상관없이 늘 자세나 태도가 한결같은, 바뀌지 않는 그런 사람들을 사람들이 추앙하죠.
저는 속사람이 강건한 사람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이 변함없는 자세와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평안할 때, 기쁠 때, 잘 될 때 변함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정말 예수님 사랑을 조금 더 의심하지 아니하고 그러기는 쉽죠. 그러나 고난이 찾아왔을 때, 좀 더 시험이 찾아오거나 아니면 원수가 속사람을 향해 막 분노를 유발시키고 나를 막 격동시키고 막 자존심을 긁고 짜증을 유도할 때, 그럴 때도 내가 변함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럴 때도 내가 변함없이 예수님의 사랑을 신뢰하고, 그런 코람데오의 신앙, 예수님의 사랑을 끝까지 신뢰하고 성령님께 내 일상의 모든 순간순간을 맡기고 의지하는 것, 그것을 끝까지 지켜내는 것이야말로 속사람이 강건한 모습이라고 믿습니다.
아멘.
쉬워요, 어려워요? <laughs> 할렐루야. 예. 믿음의 선포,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하면 쉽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기 때문이죠. 저도 요새 좀 어려웠던 게, 집주인이 연락이 안 돼요. 갑질도 이런 갑질이 있나. <laughs> 그런데 그게 막 계속 이게 막 한 달 넘게 그런 상황이 되니까는 막 짜증이 나더라고요. 저도 막 화가 나더라고요. 근데 내가 이러면 안 되겠지 그러면서 하나님께 다 맡겼어요. 그러니까 마음이 좀 괜찮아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떤 마음이 드냐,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다. 무슨 일인지는 나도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붙잡아 주시고 내 이 작은 기도를 통해서 그 사람을 향한 긍휼과 자비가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는요 사실 아주 작은 거에 불과합니다. 여러분들이 겪는 상황이 그렇게 만만치 않다는 걸 잘 압니다. 인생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속사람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가 필요하고요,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아멘.
그 훈련을 통과하고 통과하고 작은 작은 문턱을 넘어갈 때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아, 내가 속사람이 강건해지고 있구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내가 조금씩 조금씩 다가가고 있구나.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평소에 일상의 소소한 순간순간을 속사람을 위해서 쓰여야 합니다.
아멘.
구체적으로 어떤 게 있어요? 기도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내 마음의 동기도 살펴봐야 되고요. 내가 무엇 때문에 이런 기도를 하고 있는가? 정말 변함없이 예수님의 사랑을 신뢰하고 있느냐? 상황에 바뀌지 아니하고 성령님께 내 순간순간 1분 1초를 정말 맡기고 신뢰하고 순종하고 있느냐? 그것을 우리는 훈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의 내면의 속사람의 깊은 속을 들여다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내 영혼의 깊은 곳을 성령의 조명 아래 비춰보십시오. 내 마음속의 동기가 무엇이냐? 내가 잘 되고 내 욕심이 앞서고 내 뜻이 앞서고 내 의지가 앞선다면은 그 속사람이 건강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받아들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성령님께 순간순간을 맡기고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는 무엇으로 산다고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속사람이 강건해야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속사람이 강건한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속사람이 건강합시다. 바울이 드린 두 번째 기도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기를 기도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본문 17절과 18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여러분, 바울이 기도했던 것은요, 성도를 위해서 기도했던 두 번째 기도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기를 원한다. 우리의 속사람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강건한 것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날마다 날마다 깨닫고 체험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무엇으로 사는 것입니까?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얼마나 크고 능력이 많고 놀라운지를 가슴 깊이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얼마나 놀랍고 능력이 많은지를 날마다 날마다 선포하고 체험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존귀 여긴다. 너를 위해 십자가를 지었다. 그 십자가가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이다. 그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하면 그 사랑을 깨달을 수 있습니까? 본문 17절을 어떻게 시작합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것이 중요한 것이에요. 따라서 합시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신 것을 믿은 것이에요. 그럴 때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해지고 그 사랑 안에 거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 본문 17절 말씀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계시게 하옵시고, 여기 계시다라고 하는 말은 카토이케오라고 하는데 이것은 주인으로서 거한다.
그러니까 이게 계시다라는 말은 카토이케오랑 파로이케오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카토이케오는 주인이 계실 때 카토이케오 그런 거, 파로이케오는 나그네나 손님이 계실 때 쓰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이건 뭐예요? 주인으로서 내 마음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구경꾼이나 손님이나 나그네가 아니라 내 마음에, 내 인생의 주인으로서 그리스도가 계신 것이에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우리 마음의 주인의 자리에 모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냥 운전대는 여전히 내가 붙잡고, 아, 이 주님 가만히 계세요, 내가 할게요, 그랬다가 사고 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시간부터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기 바랍니다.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주님이 내 모든 일을 주장하시고 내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내 삶의 모든 것을 결정할 때 우리는 그것을 순종하기만 하면 되는 것이에요. 그럴 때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그 사랑 안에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는 진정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실 수 있습니까? 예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모실 수 있는 거 아닐까요? 여러분이 뭐 통장의 비밀번호나 뭐 집 현관 대문에 그런 비밀번호를 누구한테 알릴 수가 있어요? 신뢰하는 사람한테 알릴 수가 있는 거예요. 신뢰하는 사람한테 맡길 수가 있는 거예요. 진정 사랑한다면 신뢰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 주님을 신뢰하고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모든 죄를 대신 담당하시고 모든 죄의 저주를 뿌리째 뽑아주시고 우리를 존귀한 저의 자녀로 삼아주셨기 때문입니다. 2010년 3월에 호주에 살고 있는 케이트 오그라고 하는 여성이 쌍둥이를 출산합니다. 근데 쌍둥이 출산 20분에 의사가 갑자기 어두운 표정으로 산모에게 다가와요. 그리고 쌍둥이 중 한 아이가 숨을 거두었다라고 말합니다. 이 슬픔에 젖었던 이 케이트는 그 아이를 마지막으로 가슴에 안습니다. 그리고 부부가 몇 분간 작별 인사를 하는데, 그런데 도중에 갑자기 신생아가 움직이기 시작해요. 이제 아빠의 손을 붙잡고 모유를 먹기 시작합니다. 의사를 빨리 불러라. 그래서 의사한테 아이가 다시 살아났다 하니까 의료진들은 사후 반응입니다 라고 믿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1시간, 2시간 지나도 계속 움직이고 마침내 죽지 않고 건강을 회복하게 됩니다. 이게 뭐냐? 캥거루 케어라고 하는 게 캥거루 케어. 한번 따라서 볼까요? 캥거루 케어.
캥거루 아시죠? 캥거루? 자기 주머니 안에 자기 새끼를 키우는 것. 그러니까 신생아의 정서적 안정을 돕는 수준을 넘어서 기적의 치료법이라고도 합니다. 아이의 배꼽부터 가슴까지 맨살을 엄마의 가슴에 밀착하고 있으면 아이의 몸에서 옥시토신이 분비되는데 이 옥시토신이 아이를 안정한 상태로 만들 뿐만 아니라 고통을 덜어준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미국의 미숙아 병동의 84%의 아이들이 이 캥거루 케어를 통해서 회복이 빨리 이루어졌다는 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서울대병원에서도 이것을 임상실험에서 큰 효과를 봤는데요. 25주 만에 700g으로 태어난 아기가 있었대요. 700g. 700g이니까 요만할까요? 예. 그런데 그 700g 아이를 엄마의 품 안에 놓고 캥거루 케어를 했더니 인큐베이터에 있던 이 아이가 완전히 회복되어서 집으로 돌아온 것이 MBC 방송 프로그램에서도 소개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미숙아들도 어머니의 그 사랑의 품 안에 있으면 다 회복이 되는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의 그 품 안에, 예수님의 사랑의 품 안에 안겨 있으면 모든 것이 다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사랑 안에 있으면 모든 것을 넉넉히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모든 문제, 모든 두려움, 모든 염려 다 내어 쫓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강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요한일서 4장 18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는다 그랬어요. 어떤 질병도, 어떤 환난도, 어떤 문제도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이겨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는 무엇으로 사는 것입니까? 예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바울은 영원히 찬송받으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성도는 무엇으로 사는 것입니까? 주님을 찬양하며 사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20절과 21절을 다 같이 화면을 보시면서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영원히 찬송하는 것을 거룩한 장엄한 송영으로 기도를 마치고 있어요. 근데 이 바울이 찬양하는 내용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20절에 보시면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구하거나 생각했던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부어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 한별 청년이 간증하는데 내가 생각하고 내가 계획했던 것 이상으로 베풀어 주신다라고 간증하지 않습니까? 이 기가 막힌 타이밍이에요. 할렐루야. 우리 둘이 짠 거 아니에요. 할렐루야. 원래 2주 전에 했어야 되는데 제가 완전히 까먹어가지고 했는데 하나님이 이때를 위함으로 이 설교를 위해서, 할렐루야. 우리가 미처 구하지 못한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 예수님이라는 것을 믿습니까? 여러분 염려하지 마십시오. 우리 마태복음 6장 33절부터 34절 우리 함께 화면을 보시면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모든 것을 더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염려하지 마십시오. 어떤 어려움이 다가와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게 채워주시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십니다. 성도는 무엇으로 사는 것입니까? 우리가 구하고 생각한 모든 것, 내 계획대로 내 뜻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 모든 것을 능히 채워주시고 그 모든 것을 전능하신 하나님이 채워주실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사는 것이 성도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내 힘으로 되는 것 아닙니다. 내 뜻대로 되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 내가 계획하고 생각한 것 이상으로 넘치게 채워주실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하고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갑시다. 사랑하는 우리 광교순복음교회 성도 여러분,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소망 가운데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시길 바랍니다. 영원히 주님만 찬양하십시오. 절대 긍정의 언어를 사용하십시오. 감사와 찬송의 고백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